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격 대비 맛있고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참치회를 준비했습니다. 참다랑어 뱃살, 적신, 눈다랑어 뱃살, 등살, 황새치 뱃살 등 서른여섯 피스와 참치회 초밥이 여섯 개, 무순, 단무지, 초절임 생강, 염교, 생고추냉이, 함께 먹을 때 맛있는 묵은지 초밥 열두 피스, 콘샐러드, 조미김까지 무려 이 구성을 삼만 팔천 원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참치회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쏭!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 일단 와사비 간장에 풀고 살살 녹아요. 맛있다.
초밥.
디저트. 가격 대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늘의 음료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